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사십구 장은 야곱의 축복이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야곱의 축복이라고 하면 역시 찬양이 먼저 떠오르죠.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네, 그러나 이 찬양의 가사는 야곱의 축복이라기보다는 야곱의 요셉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집중해서 보려고 하는 것은 야곱의 유다 축복 장면인데요. 야곱의 축복은 유다를 향해 집중하고 있습니다. 잠깐 유다를 복습해 볼까요? 유다가 어떤 사람이었죠? 삼십팔 장에서 그는 며느리였던 다말과 다소 낯뜨거운 이야기로 등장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사십삼 장에서 그가 요셉을 만났을 때 베냐민을 대신해서 자기 자신이 감옥에 갇히기를 자처했던 인물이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사십구 장의 야곱의 축복 장면에서 언약은 유다를 통해 흘러갈 것이 암시되고 있는데요. 통치자의 지팡이가 유다에게 임하며 모든 백성이 그에게 복종할 것이라고 축복했습니다. 유다에게 임한 언약의 축복, 이 약속은 온 인류가 고대하던 약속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주실 여자의 후손이죠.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삭, 야곱으로 이어졌던 언약의 계보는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요셉이 아니라 유다를 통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자비와 오래 참으심, 그리고 약속하신 것에 대한 성실한 성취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데요. 언약에는 이토록 귀중한 진리들이 담겨 있죠. 그리고 마침내 그 약속은 이루어졌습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스마엘의 자손이 아닌 이삭의 자손이셨고 에서의 자손이 아닌 야곱의 자손으로 오셨으며 르우벤이나 시므온, 레위나 요셉의 자손이 아닌 유다의 자손으로 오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놀라운 계시 속에서 보내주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그 이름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은 이 언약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계시나요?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던 사람들은 모두 그 언약을 소중히 여기며 지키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언약을 기억하기 위해 자손들마다 할례를 행했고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그 언약을 기억하기 위해 율법을 지켜 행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 언약을 지키기 위해, 그 언약을 기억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찬이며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다가 언약에 속했던 것 같이, 그리고 야곱과 아브라함이 언약에 속했던 것 같이 우리도 언약에 속해 있습니다. 양떼를 살리기 위해 친히 목숨을 버리신 목자, 그 목자를 믿는 믿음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이 언약의 놀라운 메시지이죠. 성례와 예배는 그리스도 안에만 구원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드리는 예식입니다. 그러므로 그 언약을 기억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계시는지요? 우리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며 언약을 주신 그 감격과 감사 속에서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틀 뒤면 또다시 주일 예배가 드려지는데요. 여러분은 예배를 향한 기대감과 갈급함이 있으신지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들의 예배를 회복하시어 은혜와 감사가 넘쳐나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에게 구원의 언약을 주시며 말씀 가운데 그 언약을 드러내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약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님을 기억합니다. 그토록 소중한 언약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시며 우리가 그 언약의 상속자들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약을 기억하는 예배를 드리게 하셔서 예배하는 우리들도 기뻐하고 감격할 뿐만 아니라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